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혼스 한땀한땀 프로 미니 재봉틀 핑크색, 지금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바느질을 위한 완벽한 선택, 49,900원에 당신의 손재주를 뽐내보세요. 4위입니다. 싱거 스마트 디럭스 재봉틀로 시작하는 즐거운 바느질. 15종 노루발과 매트까지 완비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도 예쁘고 지금 바로 꼼꼼히 살펴보세요. 3위입니다. 깜찍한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한현 스마트미싱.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6가지 스티치 패턴과 LED, UFR-738 기능으로 더욱 편리한 미싱 생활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브라더 스마트 전자 퀼트 미싱 FS60X 화이트. 재봉틀로 만나는 즐거움. 섬세한 퀼트 작업도 문제없어요. 513,780원으로 시작하는 나만의 특별한 재봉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거 스타트 미싱 1306 모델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의 재봉틀을 37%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재봉의